꾸꾸꾸꾸. 꾸꾸꾸꾸. 꾸꾸꾸꾸꾸꾸. 야. 꾸꾸꾸꾸꾸꾸. 그래, 이놈 들어오는 거야. 꾸꾸꾸꾸꾸꾸. 꾸꾸꾸꾸. 꾸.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. 이놈이 공이하고 완전히 있거든. 근데 이놈은 나를 알아봐. 알아봐가지고 이렇게 달려온다니까. 닭이 이렇게 달려오는 게 없거든. 이렇게. 그래, 먹어, 먹어. <laughs> 응? 야, 먹어. 그래, 그래. 구구구. 에, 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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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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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야, 요거, 요거 있잖아, 요거. 그래. 요거 먹어라. 요거 먹고 싶어가지고. 이게 손을 쏴도 이놈이, 이 닭이 보통은 이렇게, 응? 야, 야, 야. 사람 손을 닭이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러면 잘 오는데. 동이야, 이거 먹어요.